뇌피셜 배구 돌팔입니다. 삼월 이일 목요일날 열렸었죠. 추은행 대 핑크스파이더스의 경기에서 세트스코어 원래 일 대 영으로 지고 있다가 삼 대 일로 핑크스파이더스가 역전승을 했습니다. 어, 일방적인 경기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예상을 하신 분들이 많, 많았겠지만 예, 예상대로 압도적인 경기력을 펼쳐서 쉽게 승점 삼 점을 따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삼, 사 세트를 그렇게 쉽게 따왔고 저번 오 라운드 시합에서도 아주 쉽게 승점을 이렇게 가져왔는데 요번 시합 일 세트를 비교적 크게 졌거든요. 경기가 잘 안 풀렸어요. 그거에 대해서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중점적으로 세트별로 살짝 살펴보면 될 것 같은데 어, 일 세트다 보니까 앞에 먼저 그거를 주로 얘기를 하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두 갈씩 진행이 되겠죠. 자, 그래서 저번 시합에 어, 오 라운드 후추와의 대결에서 어떻게 진행이 됐냐면 그때는 핑크거미의 주요 전략이 박경현에게 목적타를 보내는 거였습니다. 처음에 목적타를 이리저리 넣어보다가 박경현이 리시브가 터지다 보니까 아 계속 박경현한테 집중적으로 목적타를 넣자 라고 했는데 보통 터진 게 아니었어요. 계속 그 회복이 안 됐어요. 그래서 일, 이 세트를 스타팅으로 나오고 그랬던 박경현이 리시브 효율이 영 퍼센트였습니다. 목적타를 두 세트 동안 주로 받았던 팀 멤버가 리시브 효율이 영 퍼센트인데 어떻게 시합을 이길 수가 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삼 세트는 박경현이 스타팅에서 제외가 되고 니아리드 몰빵으로 가다 보니까 니아리드에 너무 의존적인 단조로운 시합을 운영하다 보니까 무너지고 말았죠, 후추가. 자, 그래서 요번에도 목적타를 조금 탐색을 하기 위해서 핑크 거미가 목적타 대상은 두 명이잖아요. 이한비하고 박경현 두 사람을 여기저기 넣어봤는데 박경현이 저번 시합만큼, 그러니까 오 라운드 때만큼 리시브가 무너지지는 않았어요. 물론 안 좋았습니다. 리시브가 뭐 효율이 적당했다는 아니고 이십 퍼센트대였으니까 매우 안 좋긴 했지만 저번만큼은 아니었다는 거죠. 그리고 주로 오지구형 리베로가 옆에서 커버를 해서 도와주는 그런 모습도 좀 있었습니다. 어, 요것이 그래도 일 세트를 가져오는데 결정적인 어, 역할을 했는데요. 옆에서 도와주고 박경현 리시브도 본인의 리시브도 그래도 어느 정도는 버틸 수 있다 보니까 이게 박경현 본인의 공격력을 살려줬습니다. 현재 박경현은 일, 이 라운드 때 박경현하고 완전히 다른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시즌 초반 때만 하더라도 어, 저도 박경현이 누군지를 몰랐어요. 박경현 이름을 어, 모를 정도였는데 후추라는 팀도 성장을 많이 했고 어, 개개인 플레이어도 성장을 많이 하다 보니까 지금은 박경현의 공격 옵션이 후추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옵션이 돼버렸죠. 어, 박경현의 공격도 살아나고 어, 하면서 일 세트를 가져갔다는 요인이 되었는데 반면에 후추에서는 역시 핑크거미의 목적타를 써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주요 목적타 대상은 김다은이었습니다. 물론 중간에 좀 탐색적인 의미 그리고 전위에 있는 월드킴의 공격력을 조금 억제하기 위해서 월드킴에게도 목적타가 몇 개 가긴 했습니다만은 주 타겟은 김다은이었습니다. 여기서는 김다은을 흔드는데 성공을 했어요.
반대 현상이 일어난 거죠. 그 리시브 효율 숫자로만 보면은 이십 퍼센트 뒤에 교대로 들어온 면팀장과 크게 차이가 없다고 느껴지실 수가 있는데, 어, 제가 예전에 정지윤의 리시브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는 영상을 보신 분들은 어, 아시겠는데, 이게 기록지상으로는 기록지상 리시브 효율은 얼마나 정확하게 세터에게 전달됐느냐거든요. 그러니까 세터에게 정확하게 가는 거는 세터가 서 있는 위치에서 일 미터 이내로 들어가는 거니까 어, 정확도를 명확하게 반영을 합니다. 부정확한 게 얼마나 부정확한 게 갔느냐까지는 반영을 못해요. 왜냐면은 부정확한 리시브는 세터가 서 있는 위치보다 일 미터 밖으로 리시브가 전달이 된다는 얘기인데, 이 미터 밖에 간 거하고 오 미터 밖에 간 거하고는 천지 차이거든요. 그런데 그것까지 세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진 않잖아요. 김다은의 부정확한 리시브는 좀 많이 부정확했습니다. 완전히 아예 김다은이 서브를 받은 공이 후위 쪽으로 완전히 날아가가지고 세터가 쫓아갈 수 없는 정도의 공도 제법 나왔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본인의 공격력도 좀 저하가 되고 팀 플레이도 저하가 되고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도 조금 비슷비슷하게 스코어가 가다가 살짝 후위 지역이 왔어요. 예, 월드킴과 엘레나가 둘 다 후위에 있는 상태에서 사이드 아웃이 안 돼가지고 어, 사 점 연속으로 실점을 한 그런 랠리가 있는데, 그렇게 되니까 김다은이 전위에서 공격을 해결해주지도 못하고, 그리고 리시브가 계속 어, 불안하다 보니까 면팀장으로 결국에는 교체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리시브가 불안했던 면이 김다은 본인 스스로의 공격력에도 영향을 끼쳤지만 다른 멤버들한테도 영향을 당연히 끼치죠. 리시브가 불안하니까 어, 이원정의 이 단 토스도 불안하게 되고, 그런 게 영향을 끼쳐서인지 월드킴도 일 세트의 점수를 거의 못 내고 성공률도 그 일 세트에는 이십 퍼센트가 안 됐을 거예요. 제 기억으로는. 그렇게 돼서 어, 패배를 할 수밖에 없었죠. 여기서 이제 또 재밌는 장면이 있는데, 십구 대 십육 상황에서 오지구영이 블로킹된 공에 얼굴을 제대로 강타가 돼가지고 어, 순간적으로 어, 데미지를 좀 받은 상황이 있었죠. 예, 최근에 주간배구에서 밥 사주는 키 큰 언니 그 코너에서 본인의 이제 지나간 인생사하고 배구 선수로서의 애환 이런 거를 얘기를 함으로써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한 바가 있는데, 순간적으로 쓰러졌다가 이제 일어나면서 안면부의 특정 구조물을 신중하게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점검을 하고, 예, 팀 동료에게 봐봐 봐봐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죠. 어, 뭘 어떤 점을 보라는 건지 어, 정확히 모르겠는데, 작전 타임이라든지 이제 코트에 복귀를 하면서 안면부 어, 특정 구조물을 또 어, 바로 잡는 모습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일 세트가 마무리가 됐는데, 그래서 이 세트에는 김다은 대신 면 팀장이 스타팅으로 출전을 해서 좋은 활약을 벌였습니다. 물론 리시브 효율이 삼십 퍼센트가 안 됐기 때문에 아주 정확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터지는 그런 건 아니고 버티는 리시브를 조금 했었고, 공격에서도 아무래도 스피드 있는 공격으로 활로를 뚫어서 핑크거미가 쉽게 시합을 끌고 갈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일 세트 때부터 목적타를 여기저기 넣어봤는데 어, 박경현은 그래도 낮은 리시브 효율이긴 하지만 그래도 막 터질 정도는 아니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이한비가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일 세트 후반부터 조금씩 터지기 시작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리시브 효율 숫자로만 따지면 박경현보다 약간 낮은 수치지만 근데 부정확하게 날아가는 공이 매우 부정확하게 날아갔어요. 서브 에이스도 많이 허용을 했고요. 어, 핑크거미에서 아 이것이다 타겟을 잡고 이 세트부터는 이한비를 목적타로 집중 공략을 했습니다. 예, 대상이 바뀐 거죠. 그러면서 또 한비 장군이 공수 겸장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한 시합도 빠지지 않고 출전을 했었고요, 이번 시즌. 그러니까 아무리 체력이 어, 연령이 좀 젊다 하더라도 이제 힘이 빠지는 시즌 후반부가 될 수밖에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 리시브가 많이 흔들리고 공격력도 저하가 된 상황이었어요. 시즌 후반부라는 점, 그리고 또 그런 상황에서 리시브 폭, 목적타 폭탄을 계속 받았다는 점. 그러다 보니까 공격이 실패를 많이 했습니다. 떡블락도 많이 당했고요. 그래서 중간에 이제 강판이 되는 일도 있었고, 그러니까 박경현의 공격력은 좀 살릴 수가 있었는데 요번 시합에서 더 중요한 어떻게 보면은 이한비의 공격력이 저하될 수밖에 없었다. 그러면서 블로킹을 통과하게 되더라도 위력이 좀 약해지고 코스가 단조롭다 보니까 란리베를 비롯한 핑크거미 수비수에게 디그가 많이 됐었고요. 이제 삼 세트 상황에서 닭장에 있는 이한비가 좀 클로즈업이 됐는데 굉장히 침울하면서 의기소침해 있는 모습을 카메라에 포착이 된 거죠. 요거를 보고 매우 안타까워한 갤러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두 시즌 동안 정말 모든 걸 바쳐가지고 팀을 이끌었는데 아, 좀 자기 마음대로 안 되는 예, 그런 주장으로서의 책임감도 있었고 미안함도 있었고 뭐 그런 게 보이는 어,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십사 대 이십일 상황에서 어, 포지션 폴트가 나왔는데 여기서도 조금 카메라가 또 이한비를 클로즈업을 하다 보니까 갤러들 중에 조금 오해를 할 만한 갤러가 혹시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뭐 다행히 그때 김윤우 사태 때처럼 그 오해가 많이 퍼지거나 그러지는 않는 것 같긴 하지만 하여간 요때도 이한비 포지션 폴트는 아닙니다. 예, 카메라가 이한비를 잡긴 했지만은 그건 왜 잡아, 왜 클로즈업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윤위원도 이제 화면을, 화면에 이한비가 클로즈업이 되니까 좀 오해를 해서 이한비가 범실한 거 아닌, 아닌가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했는데 요때는 이제 보시다시피 이고은 세타랑 서채원이랑 이렇게 좌우가 바뀌었어요. 그거는 여담이었고요. 그러니까 카메라맨은 저거인 것 같아요. <laughs> 좀 더 힘을 내자 하고 으쌰으쌰 하면서 화이팅을 외쳐서 그거를 그냥 잡아준 것 같아요. 그래서 핑크거미 입장에서는 일 세트 때 김다은을 시범삼아 투입을 한번 좀 해봤고, 그리고 목적타를 여기저기 보냄으로써 탐색전을 했는데 그게 좀 탐색이 오래 걸렸던 거죠. 어, 김다은을 조금 더 빨리 빼고 면팀장으로 교체를 일찍 판단을 해서 교체를 했다거나 또는 목적타의 대상을 조금 더 일찍 판단해서 이한비에게 줬다면은 일 세트도 잘하면 승리로 가져올 수 있지 않았을까 하고 조금 어, 결과론적으로 생각해 볼 때 조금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일 세트 후위지옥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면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 세트는 다행히 그러진 않았습니다. 이제 옐킴이 둘 다 후위에 갔을 때 어, 상대가 범실을 한다든가 조금 플레이가 여의치 않다든가 해가지고 후위지옥에서 빨리빨리 벗어날 수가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완전히 더블 스코어로 이십이 대 십일까지 갔거든요. 상황이 뭐 이거는 아주 유리하잖아요. 아주 유리해서 그때 옐레나가 후위로 가서 서브권 할 차례가 되니까 더블 체인지를 했습니다. 요번 더블 체인지는 옐레나랑 이원정의 콤비를 벤치로 불러들이고 후위에 김다솔 그리고 전위에 아포짓의 김다은을 투입한 거죠. 이거는 근데 당연히 시합이 안 풀려서 교체를 한 건 아니고 연습을 시킨 것 같습니다. 연습을 시킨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언젠가는 위기에 빠졌을 때 이렇게 더블 체인지를 이용해서 상황을 타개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으니까, 특히 챔피언 결정전 같은 경우. 그래서 훈련 삼아서 옐레나가 서브 에이스 하나 하고 그 다음에 훈련 삼아서 두 사람을 넣었는데 오히려 이렇게 넣으니까 후위 지옥이 계속되는 거예요. 실점이 계속돼가지고 사이드 아웃이 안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김다은이 후위로 가면서 김다솔이 전위로 올라오면은 다시 더블 체인지를 해가지고 어, 옐레나를 전위로 넣고 이런 스타일로 가야 되는데 사이드 아웃이 안 돌아가니까 그냥 다시 넣습니다. 예, 이원정이 전위로 가고 옐레나는 또 후위로 가고. 근데 이게 후위 지옥에 해당되는 포지션인데 오히려 이 두 사람을 넣으니까 백어택으로 바로바로 성공이 돼가지고 그냥 금방금방 이 세트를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뭐 역설적이죠. 기회를 줬고 연습을 하려고 이렇게 넣었는데 또 좀 안 맞았던 거죠. 요 콤비가. 아, 그래서 안타까웠습니다. 예, 후위지옥 해결법을 연습을 시켰는데 오히려 더 후위지옥이 돼가지고 그런 면이 있었다는.
Doctor Quacks in the Volleyball Magazine.
그래서 이제 삼 세트도 이 세트랑 비슷했습니다. 예, 한비장군에게 어, 계속 목적타를 때림으로써 상대 리시브랑 진열을 흔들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한비가 문슬기랑 교체가 되면서 강판이 됐었고, 다시 이제 아까처럼 어, 이십삼 대 십오가 됐습니다. 이 세트처럼. 그래가지고 그때 또 더블 체인지를 해가지고 김다솔과 이, 다시 연습을 시켰습니다. 이때는 잘못하지는 않았고 그래도 잘 해가지고 어, 삼 세트를 스코어를 어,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단자형은 향후 챔피언 결정전이라든지 이럴 때 후위 지옥이 발생했을 때 그 상황의 돌파구 중에 하나로서 더블 체인지로 극복을 하려고 생각하고 연습을 시켰던 것 같습니다. 저번 오 라운드 흥름전에서 접전 끝에 패배를 한 게 후위 지옥의 영향이 컸다는 것을 이제 단자 형님도 인지를 하고 그거에 대한 대비책을 나름대로 생각을 해서 요번 시합 때 여러 가지 대책을 마련해서 테스트도 해보고 연습을 시켰던 것 같아요. 그것 중에 하나가 더블 체인지 작전은 보셨다시피 아직까지 자리가 안 잡혔지 않습니까? 제대로 안 먹혀들었어요. 더블 체인지가 어, 신통치 않았습니다. 그런데 단자형 이번에 시범 삼아 들고 나온 대책은 그 더블 체인지 하나만이 아니었어요. 어떤 게 있느냐? 후위 지옥이 뭡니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후위에 옐레나와 킴이 있으니까 전위에 있는 미들 브로커랑 보조 공격수로 사이드아웃을 돌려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거죠. 왜냐면은 이제 전위에 있는 공격 옵션이 어, 미들브로커는 두리주아나 구김혜진 형김나희가 있을 중에 한 명이 있을 것이고, 보조 공격수 아웃사이드 히터로는 면팀장이나 김다은 둘 중에 한 명이 있는데, 이게 결정력이 좀 부족할 때가 있어요. 가끔 가다가 결정력이 잘 될 때는 금방 돌아가는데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안 돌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후위지옥이라는 우리가 닉네임을 붙여서 지금 유행어까지 돼버렸잖아요. 그런데 저번 시합인가 저저번 시합인가 작전 타임 때 단자영이 세타에게, 그때 그때 작전 타임 때 듣고 있던 세타가 이원정이었는지 김다솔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후위지옥이 있을 때 김다솔은 옐레나한테 주구장창 이제 라이, 라이트 쪽으로 주구장창 하다 보니까 막히고, 어, 이원정은 또 주구장창 보조 아웃사이드 히터에게 주구장창 계속 올리고 그런 면이 있었거든요. 저번 작전 타임 때 단자영이 아니 왜 파이프를 안 쓰냐? 후위에 백어택을 할 수 있는 자원이 에이스가 두 명이나 있는데 왜 파이프를 안 쓰냐? 이렇게 황당하게 물어보는 그런 장면이 그 방송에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번에는 파이프랑 라이트 백어택, 그러니까 중앙 백어택을 파이프 토스라고 하고 어, 오른쪽 백어택을 D 토스라고 합니다. 참고 삼아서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파이프랑 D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시키게 하기 위해서 많이 연습을 시킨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게 이번에 핑크 거미 팬들 갤러들이 굉장히 흡족해했던 포인트가 됐습니다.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라이트 백어택은 주로 옐레나가 하니까 D 백어택은 그거는 원래 하던 거고, 중앙 파이프를 그러면은 월드킴이 할 수밖에 없는데 월드킴에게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되게 정확하게 올라가진 않았지만은 별로 정확하지 않더라도 월드킴은 그 안 좋은 토스가 올라오더라도 충분히 해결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게다가 상대가 이제 약팀일 때 이런 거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연습을 많이 해놔야죠. 그래서 그게 굉장히 성공적이었습니다. 양쪽에서 백어택을 세 번 주고받는 엄청난 장면이 있었잖아요. 엄청 통쾌했던 장면. 양쪽에서 에이스들에게 백어택을 계속 올린다. 그러면은 상대는 백어택이 용병 한 명밖에 없잖아요. 핑크거미는 두 명이 있으니까 백어택으로 핑퐁을 주고받으면 유리하다는 거죠. 그게 사실 아무리 월드킴이라고 하더라도 파이프 백어택은, 그러니까 오른쪽 D 백어택이 아니라 중앙 파이프는 성공률이 낮습니다. 오늘은 후추가 가지고 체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많이 됐는데, 다른 시합에서는 아무리 월드킴이라고 해도 성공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중앙 파이프는 성공률 이상의 의미를 갖는 게 뭐냐면은, 지난 라운드 일, 이, 삼, 사, 오 라운드 동안은 핑크거미가 후위 지옥에 있을 때 그 공격이 고착화돼 있었잖아요. 김다솔이 세타일 때는 주로 옐레나를 막으면 돼요. 그냥 레프트를 조금 버리더라도 레프트는 천천히 따라가도 되고, 그리고 이원정이 세타일 때는 레프트만 주로 막으면 돼요. 옐레나로 가는 라이트 백 토스가 호흡이 안 맞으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월드킴의 중앙 파이프라는 옵션이 가세를 하면은 상대방이 그렇게 한쪽만 이렇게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옐킴이 후위에 있을 때 이원정이 많은 코스로 다변화를 오히려 줘버렸어요. 그러니까 면팀장에게 레프트로 올리기도 하고, 미들브로카한테 올리기도 하고 옐레나 백어택 월드킴 파이프로 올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어, 오히려 예전에는 후위 지옥이었다고 했던 포지션이 오히려 후위 천국이 돼버린 거예요. 어, 백어택을 올리는 천국, 백어택을 계속 올려. 그러니까 공격 옵션이 더 다양해지니까 후추은행 입장에서는 더 공포스러운 포지션이 돼버린 거예요. 그 로테이션 단계가. 그러니까 블로킹이 분산될 수밖에 없. 그리고 이원정이 또 높이가 높으니까 토스 페인트를 넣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공격 옵션이 원래는 일 점 오 개. 예, 그러니까 세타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주로 올리고 가끔 가다가 라이트로 계속 올리다가 가끔 레프트로 간다든지, 레프트로 계속 올리다가 가끔 라이트로 간다든지 일 점 오 개의 공격 옵션이 됐는데 지금은 사 점 오 개의 공격 옵션이 돼버린 겁니다. 더 가공할 만한. 아, 그래가지고 단자형이 이번 한 시합으로 속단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핑크거미의 엄청난 약점인데 그것을 필살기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예, 강점으로 만들어버린 거야. 그 로테이션을. 너무 빛이 납니다. 예, 그, 그 빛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예, 후광이 비친, 아, 후광, 그러니까 사람에게서 빛이 난다. 특정 부위에서 빛이 난다는 말이 아닙니다. 오해를 하지 마세요. 그래서 성공적으로 갔다. 자, 그래가지고 삼 세트도 쉽게 따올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일, 이, 삼 세트에 대해서 이렇게 핑크거미는 영 점 조절을 했다. 근데 그 조절이 좀 오래 걸려서 일 세트는 내주고 말았다. 영 점 조절이 완벽하게 돼가지고 어, 이, 삼 세트를 쉽게 얻어올 수 있었고요. 그래서 사 세트는 여러분 뭐 어떻게 됐겠습니까? 이고은 세터 입장에서는 하나밖에 없죠. 이한비 리시브 터지고 공격력 저하되고, 그리고 상대방 후위 지옥일 때 오히려 그때 점수를 많이 따야 되는데 그거 따지 못하고, 그리고 아, 요 말씀을 안 드렸는데 그러면은 그 다음에 생각할 수 있는 게 미들브로카입니다. 국임혜진 형김나이가 높이가 좀 키가 좀 작다 보니까 어, 블로킹에서 좀 아쉬운 점이 있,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흥름전에서도 블로킹을 성공적으로 하지 못해서 김나희 쪽을 노린 공격이 많았고요. 제, 이거는 제가 기분인데 이제 뇌, 완전히 뇌피셜이지만 그렇게 생각하고 봐서 그런지 모르지만 오늘 국임혜진 형김나희가 사력을 다해 뛰었어요. 물론 그런데도 블로킹을 잡아내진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팀 내에서 최대 유효 블로킹을 했습니다. 그리고 중앙 속공도 이 득점을 했고요. 오늘 시합에서 이원정이 오른쪽 외발 이동 토스는 미들브로카와 호흡이 제법 괜찮았습니다. 많이 쓰진 않았어도 중앙 속공이 좀 낮아요. 그러니까 오른쪽 외발 이동은 낮게 주는 게 맞는데 왜냐면 점프 자체가 낮으니까 어, 중앙 속공은 미들브로카도 힘을 줘서 점프를 하기 때문에 높이 줘도 괜찮거든요. 물론 어렵지. 높고 빠르게 줘야 되니까 굉장히 어려운데 그러다 보니까 둘이 주하는 중앙 속공 때 범실이 좀 있었어요. 근데 국임혜진 형김나희는 그거에 맞춰서 낮은 공을 그냥 빠르게 때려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정신을 완전히 바짝 차린 거죠. 혼신의 힘을 다한 거예요. 그래서 유효 블록도 많이 잡아내고 일, 이, 삼 세트 때 효율적으로 방어를 했습니다. 그래서 좀 박경현이 잘 되긴 했지만 박경현 한 명으로 밀어붙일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고은의 선택은 역시 니아리드 몰빵으로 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돌고 돌긴 했지만은 오 라운드 때 시합하고 똑같아졌어요. 결론적으로는. 또 그동안 겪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니아리드 몰빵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핑크거미는 너무 잘 알고 있죠. 모든 팀이 잘 알고 있죠. 그러니까 더욱더 집중적으로 니아리드를 마크하게 되고, 그래서 저번 시합에서는 어, 니아리드 몰빵을 하고 시합이 지긴 했어도 니아리드 개인 기록은 매우 좋았습니다. 성공률도 높았고 득점도 높았고. 그런데 이번에는 계속 블로킹을 당했는데 니아리드가 얼굴은 미소를 띠고 있었지만은 평정심을 잃어보였습니다. 사 세트 후반부로 갈수록 강공 일변도였어요. 그런 때일수록 쳐내기, 페인트, 연타 이런 것도 섞어서 해야 되는데 그냥 꽂아 때리는 거, 어디 과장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일부러 블로킹하기 좋게 막 때리는 듯한 예, 떡블락이 많았습니다. 반면에 핑크거미 용병인 옐레나 같은 경우는 쳐내기라든지 페인트라든지 이런 거를 자유자재로 구사를 했어요. 이날 되게 기분이 좋아 보였죠? 그로 인해서 이제 트리플 크라운도 달성하는 올 시즌 여자부 유일한 트리플 크라운이죠. 그래가지고 팡팡 플레이어 인터뷰도 했고, 그래서 사 세트도 쉽게 가져올 수 있었고, 그리고 리베로 대결에서 물론 둘 다 매우 잘했는데 모르겠습니다. 오지구형이 안면부 강타 이후로 그 다음에 조금 경기력이 좀 저하된 건가? 게임 후반부로 갈수록 조금 경기력이 좀 떨어졌어요. 게임 초반에는 란리베랑 오지구형이 대등하게 디그라든지 리시브 이런 걸 했는데 시합 후반부로 가니까 조금 안면부 강타 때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뭐 아니겠죠, 당연히 웃자고 하는 얘기고, 아마 이제 체력 저하가 또 있겠죠. 후추은행이 공격은 니아리드에 좀 의존을 하고 수비는 거의 전적으로 오지구형에게 의존을 하기 때문에 얼마 전에 또 한 시합 최다 디그 기록도 갱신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 보여도 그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자베스 한 시합 최다 득점 뭐 이거 기록 세웠지만은 그게 혹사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오지구형도 뭐 혹사 아닌 혹사, 수비 혹사를 좀 당하는 거거든요. 물론 전매청처럼 일부러 혹사시키는 건 아니고 팀이 어쩔 수 없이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체력이 좀 떨어져 보였습니다. 그런 걸로 인해서 일 세트는 좀 아쉽긴 했지만은 나머지 세트를 압승할 수 있었고요. 물론 어, 상대가 후추 은행이고 약팀이다 보니까 압승을 할 수 있었던 게 크긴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네 시합이 남았는데 어, 이 위와의 격차는 그대로 육 점 차가 됐습니다. 이 위인 아파트 팀이 모든 시합에서 승점을 삼 점 딴다는 가정하에 핑크거미는 승점 육, 육 점을 따면 거의 확실하게 일 위를 할 수가 있고요. 일 위가 확정이 되고 칠 점을 따면은 백 퍼센트 확실하게 일 위가 확정이 됩니다. 그러면서 그러니까 그 전제는 아파트가 십이 점을 딴다는 건데 만약에 지, 시합을 진다 이러면은 정말 치명적이고, 아파트가 승점을 삼, 삼 점으로 승리를 못하고 이 점씩만 하더라도 일 위를 탈환할 확률이 매우 좀 부족해지는 상황이 왔습니다. 그래서 핑크거미의 자력 일 위가 상당히 지금 어, 청신호가 켜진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뵙죠. 뇌피셜 돌팔이 배구였습니다.